안녕하세요. 5월 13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정확히 어떤 내용이 나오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뉴욕 증시는 미국과 중국이 서로 부과한 관세를 90일간 대폭 낮추기로 합의하며 양국 간의 무역 갈등이 완화되며 3대 지수 모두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지금 나오는 얘기 보면은 미국은 30%까지 떨궜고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10%까지 떨궜습니다. 그럼 사실상 과거랑 비교하면 조금은 올라갔지만 그렇게 별반 차이는 없을 수도 있겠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 더해가지고 지금 트럼프가 얘기하는 게 뭐다? 이번 훌륭한 무역협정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다? 중국이 문을 열었다는 것이다. 그러면 그동안 미국 기업이 진출을 하려고 하더라도 중국 정부의 규제 때문에 안 됐던 부분이 이번에 풀리게 된다면은, 야, 이거 미국 기업의 점유율이 어느 정도 커질 가능성도 높겠네, 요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좀 큰 기업들 근본적인 실적이 올라가게 된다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게 될까요? 네. 증시는 결국 이들로 인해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돈 잘 벌어, 그러면 어느 정도 증시 방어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 기대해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이 나오자마자 양국 간의 무역 긴장 완화와 이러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미국 경제가 불황을 피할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낙관론 확산됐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미국 증시 전체가 올라가는 모습, 그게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분석을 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조심을 해야 되는 건 뭐다? 금리 인하에는 속도 조절이 필요하다. 지금 나온 이야기도 90일간의 협의이기 때문에 확정은 아니잖아요. 해서 그에 따른 불확실성도 남아있는 상황이고, 추가적으로 과거보단 그래도 인플레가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를 둔화시키기 위해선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의견들, 이게 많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해서 금리 인하를 통한 시장의 급등, 요건 조금 더 여유를 갖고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6월은 동결이 사실상 확정이 되어간 가운데 7월이 가능성이 그나마 높았는데 요것도 50% 전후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다. 올라가면 호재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조금 더 넉넉하게 봐야 되겠구나. 이렇게 감안을 하며 오늘 나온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외에 볼만한 내용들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애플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가격 인상한다라고 합니다. 기능보다는 관세의 영향 때문이다라고 하는데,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그러다 보니까는 여기서 안 팔리면 이건 좀 부담이 된다. 하지만 그럼에도 팔리면 애플은 또 한번 발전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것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기에 납품을 하는 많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이 부품 가격을 좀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잘만 하면은 실적이 또 관세 이상으로 올라갈 수도 있겠네. 요거 예상해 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한번 기대감을 가지면서 접근을 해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테슬라 무인택시 이제 시작하는 게 얼마 안 남았다라고 했는데 지금 미국 당국에서 시야 나쁠 때도 안전한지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만약에 오케이 혹은 조건부로 시야가 안 좋을 때 이 운행을 안 한다 막 이런 식의 이야기가 나오게 된다면은 그렇다라고 하면은 기대감이 좀 꺾이든가 아니면은 신경 쓸 거 없다. 미래는 앞으로 밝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쭉 올라가는 테슬라의 방향성 요거 한번 기대해 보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AI 검색 관련 시장이 엄청나게 폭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오픈 AI 최근에 영리 법인으로 바꾸려고 하다가 소송 때문에 그게 안 됐죠. 그러니까 경쟁자라고 할 수 있는 퍼플렉시티부터 해서 다양한 기업들이 쭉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관련주의 반도체 판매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가 연결이 되니까 테마로 연결되어 있다. 이건 꾸준하게 봐도 되겠구나. 편안하게 접근 한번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반도체 여기에 경쟁도 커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장비부터 소재 부품의 구매가 늘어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 감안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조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저가 물량 털고 비싼 배들만 만들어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적으로 봤을 때 앞으로 또 한번 점프가 나오게 될 수밖에 없겠구나. 요거 기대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로봇이나 AI 스타트업, 한국의 대기업들 어떻게든 선점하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여기에 따른 수혜 기업들도 주목 한번 해보시면 좋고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LCD 버리고 OLED 쪽으로 한국 기업들 올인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장비, 소재, 부품부터 해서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 충전기 같은 경우 중국산이 되게 많았는데 핵심 부품을 국산화하려고 한다라고 하거든요. 이게 이 설치 속도가 좀 느려진다라고는 하더라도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섹터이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레퍼런스 있으면 수출하기도 되게 좋잖아요. 요거는 기대 한번 하면서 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품 쪽은 너무 좋기 때문에 돈 몰리는 거, 요거는 앞으로도 관련 기업들이 좋을 수밖에 없는 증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유가가 최근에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석유화학은 원가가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중국이 살아나면서 저가 경쟁이 떨어지는 요거까지 기대를 하며 이것도 한번 단기적으로 봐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선 쪽에서 증시를 부양시키겠다라는 얘기가 되게 많이 들려오게 되었는데 저 PBR 이쪽이 떠오르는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지주 금융 말고도 다른 쪽도 같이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약값 관련해가지고 트럼프가 이걸 낮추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 쪽도 셀트리온 같은 제약사가 여기에 악영향을 받게 될 수도 있다 보니까는 여기에 좀 치명적으로 적용이 되는 기업이 있다. 여기선 조정이 나오는 거 감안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시장 정리 싹 마치게 되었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겠고 내용 마음에 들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장 시작하기 전 텔레그램 공방을 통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 리포트까지 한번 같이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하시고 내용 보시고 마음에 들면 따봉이나 하트 한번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개별 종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오늘 흐름 자체가 조금 아쉽죠. 미중 협의가 잘 돼서 잘 풀릴 줄 알았는데 애매합니다. 어떤 부분이 좀 큰 역할을 하고 있는지 제가 나름 생각한 것들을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저녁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뉴욕 증시 미중 관세 요거 인하 협의 나온 것 때문에 엄청난 랠리를 했다. 그렇다라고 하는 건 한국도 여기에 반영이 어느 정도 왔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미국은 좋았는데 우리는 지금 왜 빠지는 거냐? 이걸 말씀드리면 저는 핵심은 이거 같습니다. 미국이 너무 좋으니까 모든 자금을 빨아들인 거예요. 실제로 코인도 올라가려고 하다가 미국 증시 올라갔을 때 오히려 코인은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게 현재 이렇게 엮여 들어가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이냐 라는 걸 이제 고려를 해야 되는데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 그런지에 대해 말씀드리면 일단 첫 번째, 이들의 협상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었다라고 하더라도 그래도 과거보단 인플레가 높습니다. 경기 둔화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럼 기업들 중에 꺾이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건 증시에 부담이 작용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리고 미국이 결국 이를 어떻게든 살리기 위해서 인플레가 안정되면서 금리 인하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경기가 어느 정도 버틴다라는 가정하에 이건 미국에게도 호재잖아요. 근데 이때는 한국에게 보다 큰 호재로 작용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하면, 미국이 돈을 계속 풉니다. 그래서 금리가 떨어져요. 근데 한국이랑 미국의 금리 차이가 좁혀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원달러가 엄청나게 비싸잖아요. 1,400원 가깝죠. 근데 과거처럼 금리가 가까워지면 요게 1,300원이 될 거고요. 1,200원이 될 거고요. 금리 차이가 거의 없는 수준까지 가면 뭐 1,100원 요 수준까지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러면 미국으로 나갔던 자금들도 환차손이라는 게 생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컴백하는 흐름이 보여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가만히만 있더라도 2에서 30% 손실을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이걸 안 먹으면 본전이 안 된다라는데 그 누가 이걸 쉽게 생각하면서 전략을 구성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요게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외국인들도 신규로 또 한국으로 진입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성장주를 찾게 될 수밖에 없고 돈 풀린 만큼 그랬을 때 네카오는 이쪽에 대장으로 보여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부턴 이들 지금 조용해도 나중에는 가는 요 모습 보여지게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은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미국 금리 일정만 맞춰서 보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이번 주에 어떤 게 예고가 되어 있냐면 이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하려면 물가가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되거든요. 소비자 물가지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다양한 지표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3%에 멀어지면 속도가 좀 느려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게 다 발표가 된 다음에 목요일에 파월 의장이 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만약에 금리 인하에 대해 속도가 조금 더 걸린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된다면은 그러면은 한동안은 미국 증시 위주로 조금 좋거나 약간 횡보하는 세로 갈 거고, 그리고 여기서 속도가 맞춰줘야지 그때 또 한번 액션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이번 주에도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걸 감안을 하며, 그럼 시장은 지금 어떻게 보는지를 보면 6월 18일에 있을 요 금리 인하 회의에선 88%가 동결을 현재 바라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고요. 7월 30일 기준으로는 지금 40% 정도가 인하를 바라보고 있다. 그래서 70, 다시 일단 현재는 7월달 확률이 높아지고 6월달 확률이 높아지면 이게 증시에 굉장히 큰 호재로 작용을 하게 될 것이고, 이게 뒤로 밀리면 밀릴수록 이거는 조금 사람들에게 지루함을 주게 될 것이다 라는 걸 감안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이거 높아지는 게 지금 최고의 호재다, 이렇게 생각을 하며 네카오 연결해서 바라보기가 너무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조금 있으면 대선 공약도 나오잖아요. AI 밀어준다라고 하는데 이들이 최대 수혜를 받게 될 것이라 그에 대한 테마로 인한 반등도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하시면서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수급은 어떤지를 보면 외국인 기관이 최근 매집을 하고 있긴 해요. 근데 좀 더 이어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바닥이 확연하게 잡히게 될 거예요. 그럼 아직은 이 둘 모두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랬을 때 지지라인 네이버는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241선 전후를 지키게 되면 이게 정말 좋은 내용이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말씀드리는 이 수렴의 그림이 깨지지만 않는다면 무리할 것 없이 편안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땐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계속 말씀드리는 건 이거죠. 61선을 돌파해야 여기선 추세가 전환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때 이렇게 올라가면서도 와, 이거 돌파 힘들 것 같은데 했는데 귀신같이 맞고 떨어졌잖아요. 네, 그만큼 여기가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턴을 위해서는 꼭 돌파를 해야 되니 조금 더 이렇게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돌파하면 그때부터 방향이 조금 크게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며 그때는 박스권 상단까지 이걸 1차 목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얘는 조금 더 발산이 셀 수 있어요. 오랜 시간 동안 우하향을 해왔던 종목이거든요. 근데 처음으로 전환이 여기서 보여지네. 그러면은 예상 이상으로 힘 모였던 게 한 번에 몰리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얘는 수렴 이후 발산, 그랬을 때 여기 노란색 481선이랑 이전 고점 부근을 동시에 돌파하고 깔고 갔을 때 이렇게 여파 나올 수 있다라고 기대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이제 이전 고점까지 시도는 당연한 거고 여기 돌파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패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건 그대로 우리가 따라가 보는 것도 굉장히 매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본 걸 바탕으로 글로 쓰며 영상 최종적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 뭐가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다. 다른 그 무엇보다도 미국이 모든 자금을 빨아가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금리 인하에 영향을 미치는 아까 말씀드린 일정들이 나오게 되면 얘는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한국의 대선 관련 테마로도 연결될 수 있으니 TV토론 일정 주목해보시면 좋고요. 여기서 수급은 결국 개인이 털려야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네이버는 61선 돌파했을 때 박스권 상단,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수렴 이후에 발산했을 때 여기 이전 고점 45,000원을 아래 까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때부터 추세 전환 요거 생각하면서 지금부터 차분히 맞춰가보는 요러한 스탠스 취해나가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며 네카오 분석까지 쭉 맞춰봤는데 어떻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겠고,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한 번 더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